거의 금군데?
어디가 궁금한데?
아니 아니구나.
야, 혜진 죽는 거 아니야?
죽을 것 같아.
혜진, 혜진 죽여.
혜진?
혜진 죽여야 돼, 쟤.
나 죽이면 바로 머리 터질 거야.
아이 못 맞췄네.
나 때리는 순간.
살려주세요. 아니 왜 나한테 그래?
아, 너 선우가 너, 아, <laughs> 야, 잠깐만.
뭐야 이거?
아, 진짜.
어지러워. 엠마가 싫어 난. 어떻게 된 거야 이러면.
와, 야 이거 뭐야?
아니, 엠마가 혜진 죽일.
뒤에.
킬로그 제대로 떴어?
아, 어, 힐러 떴어.
그렇네.
어.
아이 나 이거 부시 못 돌아가 니키 때문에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니 잠깐만.
야 그럼 밀어 나 잡는 게 누구야 이러면?
그러면은 은수.
나.
어. 은수가 나
아.
안녕하세요.
죽였으니까. 아, 이거 싸워야 돼.
야 그럼 내
막공구잖아, 님들. 빨리 들어가.
이거 누구야? 이거 혜진 죽이는 거 누구야 그래서?
혜진 죽이는 거 엠마요.
엠마. 근데 엠마가 혜진 죽일 생각이 없.
아니 왜 저예요? 왜 저예요?
네?
왜 저예요?
니키가 원래 너 죽이는 거니까.
그렇잖아요.
<laughs>
그렇게 됐습니다.
이렇게 됐습니다.
<laughs>
혜진 오지마. 야 막금고엔 근데
<coughs>
내가
이거 꼬리잡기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막공구 카운트다운 시작하면 풀어야 될 것 같아.
어 바꾼 거는 50초 이거 하면 풀자 그냥.
응.
너무 말이 안 돼 이거는.
아, 그럼 그 전까지 맞아야 되나요? <laughs>
<laughs>
야 이제 시작 1초 시작. 아무나 때려.
<laughs> <coughs>
어?
그건 뭐야?
어, 우리 좀, 야, 우리 할당제로 할까?
야, 니키한테 묻히면 어떡해.
내가 조금만 이따 나갈게.
진짜?
어때?
오케이.
네, 나가주실래요?
아, 니키한테 묻히면.
아, 근데 나 20초인데? 나 20초야, 20초 대야.
어,
저 시간만 채우고 나가드릴게요.
살려주세요.
아이고, 나 터지는데?
이제 알아서 하세요.
10초대에 들어가도 돼?
아.
응?
10초대에 들어가도 돼?
어 들어가셔야 하는 거 아닌가?
어, 어.
너 안 들어가, 지민?
나? 어차피 터지면 되지 뭐.
아, 감사합니다. 어?
아유 반갑습니다.
킬이다! 아, 이거 누구 거야?
아니, 괜히 해놨는데.
아, <laughs> 잠깐만, 야!
<laughs>
어?
어이,
잠깐만 이거 엠마가 너무 위험한데?
와, 니키 딜 뭐야?
아!
어, 야,
아니,
와, 뭐야?
이거 뭐야, 씨.
아니, 이거 팀명 뭐임?
<laughs> 야, 솔직히
바꾼 거에
아니, 시간이 없었어.
혜진이랑 엠마도 티밍했잖아.
아, 시간이 없었어. 아, 이거 티밍 아니었어. 너가 당해봤어야 돼.
<laughs>
꼬
묘지에서부터 공장, 항구, 고주, 모사까지 쫓겼다니까?
그래, 결국에 안 죽었잖아.
아니야 근데 킬로그만 안 뜨면 되니까 꼬리 잡기가
아,
맞아.
근데,
별로 의미가 없어. 사실 플레 아닌 애들도 그냥 나 잡으러 온 사람도 딸피까지는 패도 되는 거잖아.
<laughs>
재밌다.
<laughs> 아, 존나 어지러워.
<laughs> 재미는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이거.
어, 재밌다니까.
아니, 아델라, 내가 가려는데 계속 있어.
아니, 나 부시 앉아서 쉬고 있는데 혜진도 그 부시로 와서 쉬는 거임. <laughs> 아니, 멍 때리고 탭하고 탭 누르고 구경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거 뭐야 하면서 알 속박 걸더니만 나 죽임.
아니, 나 아무도 죽인 기억이 없는데 나 왜 킬이야?
<laughs>
아, 금구사 당했다.
<laughs>
아니, 시간 공평하게 나누자며.
<laughs>
갑자기 들어왔어.
아니, 나눴잖아.
<laughs>
야 내가
아 너무 웃기다. 아 재밌다.
근데 이거 니키 너무 사기다.
거기서 안 때린 게 어디야.
꼬리잡기에서 딴 거 해야겠다.
<clears throat>
야 니키 그거더라. 딜 장난 아니더라.
근데 뭐 한 판 더 해?
아니
밥 먹는다는 거 아니었어?
음,
응. 밥 먹으러 가.
밥 먹으러 갈 사람.
밥 먹으러 가자.
그럴까?
나도 누구 강아지 약 줘야 돼가지고.
<clears throat>
음,
세 명 낮으면 세 명 남으면은 방송 켜놓고 셋이 하고 있던가.
어,
<laughs>
응.
나도 나 밥 먹으면서 보면 안 되나? <laughs>
오케이.
어.
아무튼 저는 네,
나는
이따 보자 얘들아.
그래.
어, 오케이.
<clears throat>
아니 다 밥 먹으러 가면은 통방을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러게.
그렇네.
<laughs> 아니 밥 먹으러 가는 사람이 누군데?
예. 다음에 볼까?
은수랑 형준이랑 선우?
나만 밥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?
난 안 먹어.
음, 뭐야 이거?
나도 안 먹어.
그냥 4시 하면 안 돼? <laughs>
<laughs> 아니. <laughs>
아니 그래서 할 거야?
아니 안 먹으러 가는 안
아, 저는 안 돼요.
난 안 먹어 일단.
먹으러 <coughs> 나도 안 먹어. <coughs> 나도 안 먹어. 형준이 안 먹으면은 스쿼드 하고 있자 그러면.
어.
나 근데 몇 판 하다가 운동 가야 돼서.
아 잠깐만. 나 그거 없다.
아무튼 전 나가볼게요.
<laughs>
너가 팀장해.
응응.
예.
어, 잘 가.
바이. 네.
아.
은수도 잘 가고.
<clears throat>
은수 은수는 <laughs>
은수는?
음.
강아지 밥 주라고.
아 그래?
나 그 플레이어랑 게임 안 하는데.
아, 녹화 좀 해놓을 걸.
와 너.